쇼핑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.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스물네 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갤럭시북 NT371B5L 모델은 i5 프로세서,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, MX920 그래픽카드로 쾌적한 사용성을 보장합니다. NT850XBC 모델도 만나보세요. 놀라운 혜택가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PEN-S, 놀라운 성능과 매력을 갖춘 노트북. 터치스크린과 S펜으로 창의적인 작업이 가능하며 강력한 i7 프로세서와 넉넉한 메모리, SSD로 부드러운 사용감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사, 십오 점 육 인치의 인텔 i3 탑재, 넉넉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과 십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쾌적한 사용성을 제공해요. 대학생, 사무용으로 딱, 한컴 오피스 증정에 이십이 퍼센트 할인까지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사, 인텔 i5, 십오 점 육 인치, 넉넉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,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, 윈도우 일레븐 Home 탑재. 사무, 학습, 인강, 모든 작업에 최적화. 놀라운 가성비로 지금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Flex, 로얄 블루 색상, S펜과 십오 점 육 인치 큐엘이디 터치스크린의 환상적인 조합, 뛰어난 성능과 윈도우 일레븐 Pro의 편리함까지. 지금 바로